자, 요 길이가 사고 지금 요 길이가 팔이야. 그때 요 친구 이렇게 에이엠 이에프의 넓이를 구하자 이렇게 되어 있네 얘들아. 에이엠 이에프의 넓이 요 친구랑 요 친구는 넓이가 지금 어떤 것 같아요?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색칠되어 있는 이 평행사변형의 절반을 우리가 넓이로 구하시면 돼요. 할 수 있겠어? 그럼 높이가 이고요. 이 곱하기 팔에다가 이분의 일 해주시면 되겠네. 하십시오. 새롭게 평행사변형이 된다 이거야. 이백팔십구 번? 자, 얘들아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얘가 직사각형이잖아. 근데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니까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이거랑 요거랑 지금 닮음인 거야. 여기가 동그라미일 때 여기가 동그라미가 되는 거고 여기는 공통각이 되는 거지. 그럼 닮은 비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들아 오 대 팔이 되는 거예요. 그치? 근데 우리 구하는 게 지금 뭐예요? 피오디의 둘레 길이니까 지금 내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다라고 놓을 수 있는 거잖아. 맞아요? 이거 왜 같아? 왜 같은 거 같아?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고요. 그치? 얘랑 얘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에요. 그래서 길이가 같다라고 두시면 됩니다. 괜찮을까요? 네. 그럼 여기가 오 대 팔이니까 요거 대 요거도 오 대 팔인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를 x라고 두시면 x 대 육이 오 대 팔이다 라고 두셔서 x값을 구하시고요. 둘레 길이 구할 수 있겠지. 넘어가서 이백구십구 번. 이백구십구 번 얘들아 잘 들어봐. 이거 조금 어려워요.
자, 얘들아, 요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A, B, C, D, E, F, G, H, I 요렇게 되어 있네. 지금 우리가 구하는 넓이는 지금 여기야. 괜찮지? 자, 지금 여기서 첫 번째로 에이디가 사 에이 이라 그랬어. 그러면 지금 좀 잘못 그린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지금 일 대 삼의 비율이에요. 그리고 지금 F는 중점인데요. 지금 여기서 에프지는 또 비씨의 사분의 일이야. 그럼 내가 여기를 일이라고 두시면 요만큼 전체가 사가 되는 거고 여긴 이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관계가 잡히는 거죠. 이해될까요? 음. 지금 여기서 그리고 어, 또 주어진 게 여기가 십이, 여기는 이십. 얘들아, 근데 우리가 피타고라스는 아직 안 배워서요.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이십이면 여기가 십육이다라는 것까지는 문제에서 주기는 해야 돼. 내가 알려줬어. 십육이라고. 그치? 자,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음, 일단은 요만큼 삼각형의 넓이는 이, 평, 이 직사각형 넓이의 절반의 사분의 일이야. 지금 밑변의 길이비가 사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괜찮아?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 지금 직사각형 넓이의 절반 십이 곱하기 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 했을 때 이 넓이가 되는 거지. 이거의 사분의 일이라고. 곱하기 사분의 일. 자, 그리고 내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가 삼일 때 여기도 지금 삼이잖아. 얘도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에이에스에이 다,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에요. 그치? 그래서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지는 거야. 맞아? 그럼 내가 요렇게 쪼갰을 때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지는 겁니다. 맞아? 지금 밑변이 요렇게 요렇게 일 대 일이니까. 다시 이에프아이의 넓이와 아이에프지의 넓이가 지금 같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이분의 일을 해주면 지금 나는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한 게 돼요. 여기까지 괜찮지? 그때 나는 요거 대 요거가 얼마인지를 보고 싶어.
자, 길이비를 한번 보자. 얘들아, 여기가 삼일 때 여기는 지금 이야. 요 친구랑 요 친구가 에이에이 닮음인 거 보여요? 그래서 지금 이거 대 이거가 몇 대 몇이야?
삼 대
삼 대 이가 되고 있는 상황이야, 범수야. 그치? 그래서 전체는 오구. 그 중에서 세 개를 요만큼이 차지를 하는 거다라고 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하율아, 됐어요? 어. 자, 넘어가서 어, 삼백일 번. 여기다가 자, 간단하게 좀 해볼게, 이 문제는. 자, 얘들아, 요런 상황인데 우리가 지금 여기가 이등변이다라는 걸 알고 있어서요. 여기를 내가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를 하고 나면 내가 얘가 직사각형이니까 이렇게 억각해서 여기도 이렇게 같아져. 근데 한 직사각형의 내각의 크기는 얼마지?
삼백육십.
구십 도가 되죠. 한 내각은 구십 도야. 걔를 우리가 삼 등분하는 거니까 각각이 얼마야?
삼십.
삼십 도가 되고 있는 겁니다. 아, 요만큼은 뭐겠어?
육십.
육십 도가 되는 거고요. 얘들아, 지금 얘는 평행사변형인 거 보여요? 평행사변형이지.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고 지금 요렇게 해서 얘도 억각이니까 얘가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 중에서 지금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얘는 뭐야?
마름모.
마름모야. 그래서 여기랑 여기까지 같아지는 거야. 아, 따라서 요 친구가 이등변 삼각형인데 한 내각의 크기가 육십 도니까 얘가 뭐가 되겠어?
정삼각.
정삼각형이 되겠죠. 이해돼? 지금 우리는 비에프디의 넓이를 나타내고 싶어요. 지금 여기를 나타내고 싶어. 얘들아 보세요. 얘가 정삼각형이고 지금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겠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랑 얘가 알에이치 에이 합동이 되는 거야. 따라서 넓이는요. 여기를 S라고 하면 여기도 S가 되는 거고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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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치? 비에프디 같은 경우는 지금 S가 몇 개 들어있어?
두 개.
두 개 들어있어. 전체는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전체 넓이가 A, B라고 하면 그 중에 여섯 개로 쪼개서 얘가 두 개 있다라고 해서 답을 내주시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어요? 이해돼? 범수 됐어? 응.
선생님, 삼백삼 번 한 번만 해주시면.
네. 삼백삼 번. 누가 말했어 근데?
지금 얘들아 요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가 구십 도야. 일단은 내가 얘를 요렇게 연결을 했을 때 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니까 평행사변형이야. 근데 두 대각선이 직교하니까 얘는 지금 무슨 모예요? 마름모가 되겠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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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상황. 이때 에이이의 길이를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 이 전체는 팔이고요. 에이씨가 십이래. 그럼 얘들아 봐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것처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닮음이다 라는 걸 이용하는 거야. 여기가 지금 오잖아, 그치? 그러면 닮은 비는 오 대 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구하는 게 뭐지? 에이이의 길인가요? 그러면 오 대 팔이. 얘가 지금 십이잖아. 그치? 그럼 내가 여기를 x라고 두시면 x 대 십이 된다라고 비례식을 세우면 되죠. 할 수 있겠어? 범수 괜찮아? 삼백. 삼백사십일 번. 얘들아 얘는 마름모인데요. 요 안에 정삼각형이 요렇게 들어있는 형태인 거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너희들이 여기서 비, 기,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다라는 표시를 해야 문제가 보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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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내가 요렇게 끊어냈을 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둘 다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는 걸 이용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 각도가 팔십사 도잖아. 그럼 여기가 육십 도고 여기는 이십사 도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 나오지 않아요 다? 그치? 근데 여기는 얘가 팔십사니까 백팔십에서 팔십사를 빼서 구십육이란 말이야. 구십육에서 구한 요 각도를 빼시면 또 여기도 나오겠지. 이해돼? 그렇게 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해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얘는 구십 도, 구십육 도가 되고요. 여기는 육십 도니까 이만큼 남은 건 삼십육 도겠지. 그러면 여기도 여기 여기가 나오는 거야. 해보세요. 삼백사십오는 두 번 썼네.
삼백사십오 봐봐. 얘도 마찬가지로 마름모인데요. 얘가 지금 사고 여기가 사야. 그리고 이만큼을 이렇게 늘렸어요. 이때 얘들아 지에프씨랑 에이씨디, 지에프씨 여기고요. 에이씨디는 지금 여기네. 같이 해보자. 얘들아 여기가 사야. 그러면 여기가 지금 육이고 사니까 지금 이거 대 이거는 삼 대 이가 되는 거야. 되겠어? 음, 네. 그리고 이게 이잖아. 그리고 얘는 사거든. 그러면 이거 대 이거는 또 몇 대 몇인 거야?
일 대 이.
일 대 이인 거야. 닮은 비가 일 대 이. 그러니까 얘들아 지금 얘네들이 다 비율이거든? 내가 보세요. 요렇게 쪼개서 여기가 삼 대 이가 되고요. 얘가 일 대 이가 될 때 이 전체는 오고 요 전체는 삼이야. 그러면 삼과 오의 최소 공배수로 전체 길이를 잡는 거야. 삼과 오의 최소 공배수는 뭐예요?
십.
십오가 되는 거니까 내가 전체 길이를 십오라고 잡으면 요만큼은 뭐가 되는 거야? 구가 되는 거고 요만큼은 육이 되는 거야. 그치? 이만큼은 얼마가 되는 거야? 오가 되는 거고 요만큼은 십이 되는 거야. 그럼 얘들아 구에서 오를 빼면 요만큼 뭐가 남아요?
사.
사가 남는 거야. 그럼 봐봐. 오 대 사 대 오 대 사 대 육 이렇게 되는 상황. 맞아? 다시 오 대 사 대 육이 되는 상황. 그래서 음 이렇게 보자. 여기를 내가 오 대 사 대 육이라고 본 거니까 오에스라고 두고 여기를 사에스라고 놔. 그럼 여긴 육에스가 되겠지. 어 잠시만, 이렇게 쓰면 여기가 사에스랑 육에스야. 그쵸? 그 다음에 여기가 몇 대 몇이에요? 삼 대 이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구에스가 되겠지. 봐봐, 여기가 삼 대 이야. 그럼 여기가 육일 때 여기는 구잖아. 그래서 요만큼이 사고 요만큼은 십오가 되는 거예요. 그치? 맞아? 그래서 얘가 사 대 십오의 비율을 갖는다라고 문제를 푸는 거죠. 할 수 있겠어? 돼요? 필기해봐, 여기까지.
피. 아.
순식간에 안 대단하군. 이야. 아, 쟁글. 볼펜 거기 있나요? 어, 할 거는 딱히 없는 상황. 어려워? 완전 다를 수 있어? 보면서 안 갔다? 얘들아, 식만 써가지고 답만 적어서 내지 마시고 너희들이 직접 한 번 더 다시 풀어봐야 돼. 알았지?
다 썼어? 두 문제만 더 풀어보자. 건수 다 썼어? 삼백구십삼 번. 이거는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버전으로 직접 이런 그림을 그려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하면서 설명해보자. 지금 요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야. 그때 얘들아 얘가 정사각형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 괜찮아? 근데 봐봐. 지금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도 구십 도니까 요 친구랑 요 친구가 합동이에요. 그치? 그래서 내가 이 길이랑 이 길이 마저 같아진다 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에이에프, 이에이에프 요 각도의 이등분선. 그래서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같아지는 거죠. 여기가 지금 G래요. 이때 이 부분의 각도를 구하자. 요게 문제야. 자, 이때 얘들아 여기가 이십삼 도입니다. 여기도 이십삼 도겠지? 맞아? 그럼 내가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두면요, 요만큼도 이십삼 도 더하기 동그라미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봐봐. 어, 이십삼 도 더하기 동그라미에다가 동그라미를 두 개를 더하면 어, 다시 다시 이십삼, 이십삼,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합해서가 구십 도잖아. 맞아요? 다시 이십삼, 이십삼, 동그라미, 동그라미 더해서 구십 도인데 이쪽으로도 봐봐. 이십삼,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십삼이니까 여기도 구십 도가 되는 거야. 여기 각각은 얼마겠어 얘들아? 구십 도를 반으로 쪼개가지니까 사십오 도가 되겠지.
사십.
따라서 이 물음표라는 각도는 사십오에서 이십삼을 빼면 나온다라는 거예요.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 저게 몇 번이에요?
어, 삼백구십삼 번이요.
다음은 오백이십오 번이요. 오백이십오 번은 얘들아 미안해, 지워. 잘못 들어간 문제. 끝.